묵주기도 CD. 마눌님께서 일찍 외출하셨다. 치과에 갔다가 한의원에 갔다 늦게 온다고 했다. 이제 여기저기 고쳐가며 살아야 한다. 혼자 점심을 차려 먹고 보니 설거지가 쌓여 있다. 병원 예약 시간에 맞추어 가느라 아침에 사용한 그릇을 어쩔 수 없이 두고 나간 탓이다. 거기다 내가 점심에 사용한 그릇까지. 거실 오디오에 비지스 씨디를 걸어놓고 설거지를 시작하다 떠오른 생각. 나는 운전하면서 묵주기도를 한다. 주부이지만 바쁘게 살아가는 마눌님은 묵주기도할 시간을 굳이 마련해야 한다. 아내가 부엌일을 하면서도 묵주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기뻐하리라. 마늘을 까면서도 한 개씩 따로 놓으며 묵주기도를 한다는 아내를 위해 묵주기도 씨디를 구웠다. 내가 혼자 운전할 때 가끔 쓰던 이태리어 버전까지. 이제 나이를 먹어가니 기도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는 부부가 되어야 한다.